이제 오십 총선거를 지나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하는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 사삼 사, 사삼 사건을 빨리 조속히 해결하고자 강경 진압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제주도에 계엄령이 선포됨에 따라서 본격적인 강경 진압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으로 접어들게 되면 여러 중산간 마을이 불타고 무장대 세력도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선무공작 활동을 펼치게 되면서 정부는 한라산으로 피신한 주민들에게 이제 죄를 묻지 않겠다라고 해가지고 만여 명 정도의 제주도민들이 하산하였습니다. 하지만 하산한 이들에 대해서 각지 형무소로 보내거나 총살하는 등 약속과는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사삼 사건이 종결되었더라도 아직 그 피해와 여파는 계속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록에 따르면 사삼 희생자 수는 약 만 오천여 명 정도로 파악이 되고 있으며 희생자 수는 더 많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 이제 민주화 운동과 함께 사삼 진상규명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천 년 일월 십이일에 사삼 특별법이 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사삼 희생자 추념일이 공식적으로 제정 공포됨에 따라서 법정 기념일로 지정되었습니다.
지금 저희 뒤에 보이시는 게 이제 위령탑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사상을 통해서 평화와 상생을 의미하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귀천을 보시면 수위가 있죠. 이 수위가 이제 말 그대로 희생자들, 행방, 행방불명된 이 희생자들을 기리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가지고 각각 큰 수위는 이제 성인 남녀의 수위를 뜻하고, 그리고 좀 작은 중간 사이즈의 수위를 보시면 이제 청소년이나 유아의 수위를 뜻하고, 마지막 가운데 있는 수위는 이제 태아의 수위, 태아의 수위를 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번에 유행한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 드라마를 보면은 해녀 박물관이 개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드라마 속에서 해녀들이 박물관 개관식 때 해녀는 살아있는 유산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말처럼 이곳 제주 해녀박물관은 살아있는 유산인 제주 해녀 문화의 전승과 보존을 위해 세워진 곳입니다. 조선시대 때 제주 해녀는 관아에서 작성한 잡녀안에 등록되어 채취물의 일부를 상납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납력은 해녀들에게 큰 부담이 되었고 천팔백사십구 년에 이르러서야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조선이 개항을 하게 되면서 제주 해녀들의 삶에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먼저 출륙 금지령이 폐지되며 해녀들이 제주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일본 어민들이 제주 바다에 들어오면서 제주 바다의 자원이 고갈되어 왔습니다.
순이삼촌은 천구백칠십팔 년 출간된 현기영의 중단편 소설집입니다. 소도망놀이, 순이삼촌 등 열 편의 중단편 소설이 수록되어 있으며 이 중 순이삼촌은 북촌리 학살사건을 다룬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제주 사삼을 본격적으로 다룬 최초의 문학작품이라는 점에서 문학적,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순이삼촌은 북촌리 학살사건 당시 할머니에게 맡겨둔 오누이를 데리러 왔다가 복면을 당했습니다. 학살이 벌어진 그 옹판진 밭은 다름 아닌 순이삼촌이 일구던 땅이었습니다. 그는 밭으로 끌려가 총을 맞기 직전에 기절하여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지만 두 아이는 살아남지 못했고 이후 만삭의 몸을 이끌고 악착같이 살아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상처는 치유되지 못했고 이후 서울에서 일 년을 살았지만 그곳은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발버둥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는 제주도민이 겪었던 고통과 상처를 온몸으로 체현하는 존재로 제주 사삼 당시 억울하게 희생된 수많은 도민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순이삼촌은 제주 사삼 당시 금기시되던 시기에 이 사건을 정면으로 다루는 최초의 문학작품입니다. 당시 한국 사회는 제주 사삼 다루는 것을 회피하고 정부는 진상규명을 방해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학인이 먼저 나서서 제주 사삼이라는 국가폭력의 실체를 고발한 것입니다.
자, 다 같이 묵념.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이곳은 애기 무덤입니다. 애기 무덤은 북촌리 학살사건 당시 희생된 어린아이들의 시신이 임시로 매장된 곳으로 수습되지 못한 생명들이 남겨져 있는 곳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이십여 기의 애기 무덤이 모여 있으며 적어도 여덟 기 이상이 북촌리 학살사건 당시 희생된 어린아이들의 무덤으로 확인이 됩니다. 단순한 묘역을 넘어 북촌리 학살사건의 참혹함과 그 희생의 깊이를 상징하는 공간으로 제주 사삼이 남긴 상흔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연북정은 섬과 바다를 연결한 조천포구의 관문입니다. 설명에 앞서 일단 조천과 조천진성에 대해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천포구는 제주도의 대표적인 해상 관문 중 하나로 화북포구와 함께 제주와 육지를 잇는 중요한 교통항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육지로 떠나는 사람들이 풍향을 관측하는 곳이라는 뜻에서 이 조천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조천은 하늘을 만나다라는 한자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뜻에서 임금을 향해 나아가는 길목이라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유배왔던 송시열이 연북정을 바라보며 남긴 시조를 읊어드리겠습니다. 늙고 병든 몸이 북향하여 운이노라. 님 향한 마음을 뉘한 두리만은 달 밝고 밤 긴절이면 나뿐인가 하노라. 이 시조에서 송시열은 유배를 당했지만 임금에 대한 충성심과 변치 않는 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연북정은 단순한 군사시설이 아니라 유배인들이 충심과 결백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아, 와, 멋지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발표지 조천연대에 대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 조천연대는 조선시대 제주도 조천진성 소속의 연대로 제주 북쪽 해안을 감시하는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연대란 횃불과 연기를 이용해 군사적, 정치적 긴급 상황을 전파하는 통신시설 역할을 하였습니다. 연대는 봉수대와 비슷한 기능을 수행하였으나 봉수대는 산 정상이나 오름같이 높은 곳에 있는 반면 연대는 구릉이나 해안가에 세워져 적의 접근을 보다 가까운 거리에서 감시할 수 있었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 체계가 완성된 것은 대체로 이제 십육 세기, 십칠 세기, 그러니까 효종 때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제 가장 큰 특징은 제주도는 이제 섬임에도 불구하고 그 방어의 형태가 육군을 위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답사 처음 왔는데 어때요?
아싸, 관광지로만 알고 있었던 제주도의 역사적인 부분을 알 수 있어서 새롭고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가본 데 중에서 어디가 가장 인상 깊었어요?
역시 제주 사삼 추념관 그쪽이 제일 인상 깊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어, 어떤 점이 인상 깊었어요?
음, 일단 우리 역사를 살짝씩 훑어보면서 <laughs> 제주 사삼 사건이 있었다는 건 알고 있었고 또 많이 잔혹했다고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유가족 분들의 감정선을 느낄 수 있어서 더 이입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죠?
네.
다음 답사 때도 꼭 함께 할 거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